안녕하세요 네. 엄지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소연입니다. 네, 인생에 있어서 탄생도 중요하지만 그의 반대인 죽음도 어떻게 보면 필수적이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죽음이라는 게 사실 멀게 느껴지지만 주변을 보면 그렇지 않은 상황들이 많더라고요. 그렇죠 저희가 좀 무거운 주제인 죽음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 이 죽음과 직결되는 곳이 있어요. 네. 장례식장, 안치실에 관한 얘기인데요. 사랑하는 사람, 소중한 사람을 어디에 모실 것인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단순히 죽은 자의 무덤이 아니라 어머니의 품과 같은 따뜻함으로 죽은 자와 산자가 함께 어우러지는 축 축제 공간을 마련해줄 곳이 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곳인데요, 바로 동양 최대 규모의 봉안당, 새하늘공원입니다. 네, 새하늘공원은 그 압도적인 규모나 명성만큼 말도 많고 탈도 많았죠. 네, 10여 년의 갈등을 끝내고 드디어 새롭게 출발했습니다. 네, 지금부터 아시아 최대 규모, 최고의 봉안당인 새하늘공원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세한늘공원은 어, 알려드릴 장점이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네, 먼저 지리적 위치를 알아보겠습니다. 김수현 아나운서가 소개해 주시죠. 네, 세한을공원은 경기도 양평군 지평면에 위치해 있는데요. 주목해야 할게 이곳이 바로 명당 중의 명당입니다. 어, 명당이요? 네, 장례식장이나 안치실 또 이런 봉안당은 유가족들이 가장 많이 따지는 부분이 바로 이곳이 명당이냐 아니냐잖아요. 또 풍수지리도 굉장히 따지고요. 그렇죠? 네, 근데 대체 어떻길래 명당 중에 명당인, 명당인 거죠? 거죠? 우선 세안일공원 뒤쪽에는 산이, 앞쪽에는 계울물이 흐르고 있는 풍수지리 명당인데요. 네, 그리고 네, 양평에는 네. 무슨 산이 있죠? 갑자기요? 네, 양평에는... <laughs> 용문산이죠. 아, 맞아요. 음. 새하늘공원은 양평 용문산의 여의주를문 용이 하늘을 나는 형상으로 세종대왕의 릉으로까지 지목되었을 정도로 자리가 좋다고 합니다. 네, 세종대왕님의 릉으로까지 지목됐다면 말다 했네요. 대단한데요? 그렇죠또 이렇게 새하늘공원은 대산인수, 전저후고전차후관을 모두 갖춘 곳인데요. 그 자체가 최고의 땅인 거죠. 그러네요. 풍수지리도 완벽하고. 그럼 당연히 기운도 좋을 테고, 명당 명단 중에 명당입니다. 거리는 또 가깝죠? 거리가 아주 가깝습니다. 서울에서 불과 60km 정도 떨어진 곳이라 접근성 또한 우수합니다. 60km면 약 1시간 거리라는 건데, 거리가 부담이 없고 정말 근접합니다. 네 정말 세안의공원은 서울과 거리도 가깝고 그래서 여러 가족들이 모여서 고인을 기억하고 추억하기에 최적의 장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요즘 다들 바쁘게 생활하다 보니까 거리적 장점이 꽤큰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거리뿐만이 아니죠. 네, 이곳이 그냥 명품 공관당이잖아요 그렇죠? 그렇 네, 혹시 소연 씨는 류춘수 선생님 아세요? 알죠. 그 건축가분. 어, 아세요? 네. <웃음> <웃음> 맞아요. 상암 월드컵 경기장을 설계하신 분인데요. 이 류춘수 선생님이 세계적인 장묘 명품 시설을 만들고자 해서 지은 게이 세하늘 공원입니다. 아, 어쩐지 외곽 디자인이 굉장히 남다르다고 생각을 했어요. 맞아요. 류춘수 선생님이 이곳을 세계적인 명품으로 만들고자 미국의 로드힐, 일본의 다마공원, 아. 대만의 진산묘원을 아. 일일이 답사한 후에 건축했다고 해요. 아, 미국의 로드힐, 다마공원이 다 세계적인 명소잖아요. 그렇죠이 세계적 명소를 뛰어넘는 최고의 명품 봉안당 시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세현 씨가 외곽이또 남다르다고 하셨잖아요. 네 뭔가 알 같기도 하고 그런 신비한 느낌이 들었었어요. 알 <laughs> 아, 근접했어요. <laughs> 네, 세안의 공원 외관 디자인이 뱃속에 생명을 잉태한 어머니가 두 팔로 아이를 품 꼽고 있는 형상으로 건축된 외관인데요. 아예 비슷했어요. 아, 비슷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외관의 뜻 그대로 고인들이 편안하게 어머니의 품에서 쉴수 있게 하겠다는 세하늘공원의 취지를 나타냈습니다. 네, 어머니의 품처럼 편히 쉴수 있도록 따뜻하고 고요한 그런 곳이죠. 어, 설명을 듣고 보니까 어머니의 품 왠지 정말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이 드네요. 네네. 정말 세하늘공원은 따뜻하고 고요한 자연이 어우러진 장류 명품 시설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놀라운 게 앞에 오프닝에서 제가 이세안늘 부분을 뭐라고 소개했는지 기억하세요? 기억하죠. 동양 최대 규모라고 하셨잖아요. 맞아요. 이 세안일공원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어마어마한 규모라는 건데요. 어느 정도냐면요. 동양, 아시아 최대 10만 개 규모의 보관장이에요. 또 1대 30만 평의 넓은 장소와 함께 어우러져 있습니다. 어, 근데 사실 저는 10만 개라고 하니까 잘 몰라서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오거든요. 오. 엄청난 규모인 건가요? 네, 보통 국내 대부분 어, 5만개 미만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 아. 네. 근데 이곳은 1 0만개에다가그 일대가 30만 평. 그러니까 아시아 최고라고 하는 거죠. 어, 1 0만개에 30만 평. 엄청난 규모네요. 네. 대체적으로 규모가 크면 시설이 좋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시설 좋죠. 네. 그럼 혹시 주차 공간이나 차들의 출입 어. 진로는 쉬운가요? 그 최근 들어서 주차 공간이 불편한 진입로나 장소는 어쩔 수 없이 피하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그럴 수도 있는데 세안의 공간은 일대 30만 평을 보유한 만큼 차량의 자유로운 출입 그리고 넓은 주차 공간으로 많은 방문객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대부분의 유가족과 방문객들이 고민했던 일정 부분들이 사라지니까 마음속에 시원하게 뚫리는 기분이네요. 맞습니다. 네, 이제 내부 시설도 알아볼까요? 네, 제가 알려드릴게요. 좋습니다. 새하늘공원 공안당은 전층 자연채광이 가능한 지상이 있고요. 2층 및 3층 총 34인실의 안치실과 총 10개의 재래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안치실은 한 곳당 3,000분을 모실 수 있죠? 네, 맞습니다. 안치실에는 개인단, 부부단, 특별단, 우등단 등 다양한 형태와 규격을 갖추고 있는데요. 다양한 만큼 가격도 다양하고 선택의 폭도 넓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원하는 대로 선택하면 되겠네요. 네, 그리고 단체와 실별 계약 시 내부 인테리어 등을 요청대로 조성하는 서비스도 함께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음. 또 노약자분들을 위한 승강기도 구비되어 있습니다. 네 시설도 좋고 서비스도 다양하네요. 네 그리고 전층이 또 지상이잖아요. 네, 그 지상에서 오는 자연채광, 훨씬 더 쾌적한 장소가 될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연채광이 가능한 반투명 천장 인테리어 덕분에 내부에서 따뜻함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세안일공원의 안치실은 전체적으로 특수 강화유리를 사용하고 있어요. 어, 특수 강화유리요? 또이 자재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네. 특수 강화유리와 더불어 고급 천연석 마감재를 사용해서 투명하고 아름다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저도 새하늘공원의 내부를 직접 봤었는데요. 정말 안시실이 고급스러웠어요. 그리고 또 튼튼해 보이고 네, 그만큼 고인과 유가족, 방문객까지 여유로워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또 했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아또요 제가 네. 너무 아버님. 날 아직 저도... 안 끝났어요. 네, 어떤 거죠? 네, 새하늘공원 내 첨단 시설인데요. 아 그렇죠. 네, 맞아요. 고인의 추억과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기억하기 위해서 첨단 시설 대. PDP를 이용했는데요. 유족분들에게 영상이나 음성을 들려주는 서비스도 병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네요. 근데 이 서비스를 원하시는 유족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서비스예요. 뭔가 고인을 그리워하는 유가족과 방문객에게는 굉장히 감동적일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서비스를 제외하고도 소비자들의 선택폭을 넓히기 위해 실별로도 다양한 가격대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해요. 네, 또 이렇게 좋은 조건과 환경의 시설인데 또 휴게실이 빠질 수 없겠죠? 없겠죠. 네. 네. <laughs> 동양 최대의 규모만큼 넓고 안락한 유가족들의 지치고 힘든 마음의 짐을 편안히 내려놓을 수 있는 휴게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자연과 어우러진 고급자재를 사용한 명품시설. 다양한 서비스, 최첨단 서비스를 제공하는 내부 시설 알아봤습니다. 네, 그리고 또 특별한 점이 있죠? 네, 새하늘공원의 특징 중 하나라고 할수 있는데요, 바로 종교별 안치실입니다. 맞아요. 소연아 나서는 운 그럼 종교 있으세요? 네, 저는 기독교예요. 네. 그래서 추모를 할때 제사를 지내지 않고 가족들끼리 모여서 간단하게 추모만 하는 음. 편입니다. 네, 그렇군요. 기독교는 또 제사를 안 지내죠? 네. 네, 이렇게 종교별로 추모 방식이 다르잖아요. 네, 그때를 대비해서 새하늘공원 공안당에는 다양한 종교를 위한 일반관, 기독교관, 천주교관, 불교관의 독립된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네, 기독교 분들은 기독교관에서, 천주교는 천주교관, 불교는 불교관에서 안치하면 되는 거죠? 네, 네, 이제 종교적인 걸로 걱정하시거나 종교별로 분리되어 있는 시설들을 따로 찾으러 돌아다닐 수고는 감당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새하늘공원의 내부시설 알아봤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부분은 온라인 시스템인데요. 많은 분들이 설과 같은 명절에 피치 못할 사정으로 고인을 찾아뵙지 못하는 고민 한 번씩 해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래 쫓겨나보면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새하늘공원은 그런 걱정과 고민이 있는 상황을 위해서 새하늘공원 온라인 서비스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음, 근데 가족들이 모여서 찾아뵙기만 했던 추모시설을 온라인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부분이 약간 어색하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음. 어떤 장소가 마련되어 있나요? 네. 세안일공간 온라인 서비스 중에 사이버 추모를 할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건데요. 음. 고인들의 사진과 편지까지 어, 온라인으로 고인들을 기억할 방안이 있다고 합니다. 아, 그런 서비스면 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또 제례 예약, 또 사이버 헌화, 온라인 상담 등 온라인에서 원하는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고인과 유가족분들의 마음을 헤아려주는 세안일공간의 배려가 돋보이는 서비스더라고요. 그렇네요. 재래 예약과 사이버 헌화, 온라인 상담의 서비스도 제공된다는 점이 체계적이고 확실한 온라인 추모 문화를 보여주는 듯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새하늘공원의 모든 것을 알아봤습니다. 수현씨, 오늘 어떠셨어요? 네, 새하늘공원은 제가 생각했던 딱딱하고 마냥 무거운 곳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외관처럼 어머니의 품과 유족분들과 고인을 위로해주는 안식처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어머니의 품과 같은 따뜻함으로 죽은 자와 산 자가 함께 어우러지는 축제 공간 같은 새한을 추모 공원입니다. 네 아시아 최대 규모 최고의 명당 그리고 자연이 살아 숨쉬는 이곳에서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가족 이웃은 가신일을 추모하면서 지상 최고의 행복을 느끼실 겁니다. 네 명품 추모 공간을 온전히 느끼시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양평 새한을 공원 소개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